현재 카타르 월드컵이라는 전 세계인의 축제에 이목이 집중된 지금 각국 세계급 선수들의 국가전 축구 경기를 보는 것도 매우 중요한 흥미 요소 중 하나이지만 전혀 생각하지도 못한 한국 응원단과 한국 선수들, 즉 우리 자랑스러운 한국인들의 매우 익숙한 행동에 카타르 월드컵에 모여든 수많은 외국인들이 한국을 다시금 새롭게 재조명하는 엄청난 한국 집중 이목 여론마저 형성되어 버리며 그동안 드러나지 않던 한국인들만의 특성이 카타르 월드컵에 모여든 전 세계의 인구에게 엄청난 영향력을 뿌리고 있다고 하는데요. 특히 수많은 외신들을 포함해 세계급 방송국들이 월드컵 개막식의 분위기 과열을 위해 각국 선수들의 메디컬 도핑 체크 과정을 촬영하던 중 해당 건물을 경호하던 카타르 월드컵 경호원들과 우리 한국 응원단과의 매우 놀라운 장면을 포착하게 되어 또 한 번 한국 신드롬이 발생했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이와 관련하여 직접 이 일을 겪은 월드컵 경호원직을 수행하던 한 외국인은 글로벌 커뮤니티의 한국 응원단 인원들과 있었던 일화를 글로 작성해 월드컵에만 집중하고 있던 많은 외국인들에게 한국인들의 놀라운 특성을 또 한 번 알리는 계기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어떤 내용의 글인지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지금 카타르 월드컵에 집중하고 있고 이제 곧 개막식이라는 성대한 축제가 시작되는 것만을 목이 빠져라 기다리고 있는 것은 충분히 알고 있지만 카타르 월드컵 현지에서 최근접한 상태로 일을 하고 있는 나에게는 카타르 월드컵이 시작되어 선수들이 볼을 차는 것보다 더욱 중요하고도 소중한 경험을 바로 어제 처음으로 겪게 되어 많은 사람들에게 나의 경험을 전달하려고 한다. 일단 나는 아주 어렸을 때부터 키가 작고 왜소한 체격을 매우 불행하게도 타고났었지만 점점 내가 원하는 꿈은 나의 체격과는 완전히 반대되는 성향인 사람들을 안전하게 지키는 경호원 쪽의 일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나 스스로도 고위급 경호원의 꿈을 이루기 위해 어렸을 때부터 나의 왜소한 체격의 콤플렉스를 극복하기 위한 정말 피나는 노력을 해왔어. 하지만 그러한 노력에도 절대 극복되지 못하는 것이 있는데 바로 나의 키는 아무리 내가 노력을 해도 자라지 않는다는 거야. 많은 군중들이 모이는 인파 속에서 특정 인원과 장소를 경호하기 위해서는 눈으로 보아도 압도될 만큼 타고난 키는 필수적이지만 나는 그러지 못했기 때문에 결국 다양한 신체 운동으로 나의 몸을 거대하게 성장시키는 것까지는 성공하게 되었고 바로 이번 카타르 월드컵에서 나의 인생 최초로 첫 번째 지역 경호직 업무를 배정받아 매우 긴장된 상황 속에서 다양한 사람과 특정 장소를 경호하는 나의 꿈을 이룬 경호 업무를 수행하게 되었지. 하지만 어제 내가 겪은 일은 나의 첫 경호 업무의 긴장감을 완전히 사라지게 만드는 것과 함께 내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다양한 외국인들을 카타르 지역에서 만날 수 있었지만 그 어떤 것보다도 따뜻하고 값진 경험이었던 것 같아서 이렇게 감동의 글을 적고 있어. 첫 번째로 내가 지역 경호를 맡게 된 곳은 바로 선수들이 종합적으로 몸의 건강 상태와 도핑을 체크하는 테스트 건물의 정문 경호를 맡게 되었고, 나는 이 건물에서만 하루 여덟 시간씩 교대 근무를 수행하게 되면서 카타르 월드컵의 개막식이 다가오기 직전이기에 정말 다양한 세계 각국의 선수들과 감독직 근무자들, 그리고 그 나라 인원들로 구성된 현지 응원단들과도 마주 볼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었어. 하지만 나는 백칠십 정도의 키를 가진, 어떻게 보면 국가 행사 경호원으로는 부적합한 키로 채용이 되었기에 상당히 많은 컴플레인을 받게 되었는데, 그 중에서도 미국 선수들 측의 컴플레인이 상당히 많이 들어왔었어. 나는 컴플레인에 대한 피드백만을 전달받기에 누가 직접적으로 컴플레인을 넣었는지는 알 수 없지만 나의 담당 회사가 전달해주는 바로는 미국 측 월드컵 참가 선수들이 자신들이 도핑 체크를 할 때 수많은 인원들이 밀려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면서 저러한 왜소한 경호원의 정문 경호는 절대 있어서는 안 된다면서 나의 근무지 변경을 직접적으로 요청했고, 나는 어쩔 수 없이 미국 측 선수들의 요청대로 잠깐의 시간 동안 해당 근무지를 떠날 수밖에 없었어. 하지만 메디컬과 도핑 테스트는 지속적으로 진행되기에 미국 측 선수들이 또 한 번 방문하게 되었을 때 아주 불운하게도 나는 정문 경호 근무를 서고 있던 상태였고, 미국 측의 특정 감독직 인원들은 나에게 당신이 왜 경호원인지 이해가 되지 않는다는 대면 발언과 함께 지금 당장 다른 인원으로 교체하지 않는다면 당신의 회사에 두 번 다시 내가 카타르 월드컵 경호직 근무를 설 수 없게 만들 것이라는 상당한 발언까지 하면서 나에게 현장에서 직접 피드백하게 되었지. 나는 매우 우울할 수밖에 없었지만 어쩔 수 없이 돈을 벌기 위해서는 또 근무를 서야 했고, 나의 첫 번째 국가 행사 경호 기회를 놓칠 수는 없었기에 다시 출근할 수밖에 없었어. 그리고 바로 다음날 이번에는 한국 선수들이 도핑 테스트를 체크하는 동안 나는 나의 동료들과 함께 해당 건물을 경호하게 되었고, 나는 바로 그때 나의 인생에서 잊을 수 없는 말을 한국인들로부터 듣게 되었어. 그날은 매우 더운 날이었던 것과 더불어 한국 선수들의 도핑 테스트 기간이었기에 전 세계의 수많은 보도국들이 한국의 특정 선수와 한국 대표팀의 감독을 보기 위해 모여들었고, 한국 선수들이 대부분 이동하게 되는 어떻게 보면 비공식 행사라고 할 수 있는 중요한 일정이었기에 한국 선수들을 응원하는 선수단들까지도 함께 그 도핑 테스트 건물 앞쪽에 모여들었어. 그런데 내가 전 근무자와 교대하기 위해 해당 경호 장소에 도착한 순간 한국 응원단 소속 한국인으로 보이는 한 한국인이 나에게 기본적인 영어를 구사하며 당신이 어제 다른 사람들로부터 안 좋은 말을 듣는 것을 어렴풋이 들었다면서 자신이 예측하고 있는 내용이 맞는지 나에게 말을 걸더라. 원칙적으로는 같은 경호직 근무자들 간의 대화도 최소한으로 줄이고 다른 나라의 사람들과는 절대 대화해서는 안 되는 것이지만 현장에서 근무교대를 진행하는 방식에 아주 잠깐이나마 생기는 틈을 이용해 나는 그 한국인에게 매우 짧게 당신이 예측한 대로 난 어제 정문을 지키는 경호인의 체격이 적합하지 않다는 이유만으로 잠깐 동안 해당 근무지를 떠나 있었다며 나를 동정하지는 않아도 되며 다른 상사가 나에게 또 다른 안 좋은 말을 할 수 있으니 당신의 몸을 지키기 위해서는 나에게서 떨어지는 게 좋을 것이라는 다급한 말을 뱉어냈지. 그런데 그 한국인은 갑자기 나의 손에 매우 시원한 작은 천 같은 것을 붙여주었고 나에게 그것을 붙이는 동안만은 시원할 수 있을 것이라며 보이지 않는 손 안쪽에 붙였으니 들키지 않고 사용할 수 있을 것이라는 말까지 해주면서 나에게 당신은 누가 봐도 이곳을 지키는 경호원으로 보인다는 위로의 말을 해주는 것과 함께 한국 선수들이 테스트를 진행하는 동안 건물의 경호를 부탁한다면서 나에게 힘을 불어넣어 주었어. 물론 그 한국인은 나를 동정하는 마음도 없지 않아 있었겠고 내가 많은 한국인들을 만나본 것은 아니지만 그 한국인만큼은 내가 이번 카타르 월드컵에서 대화해본 유일한 타국인인 점을 볼 때 한국인들이 그렇게나 배려있고 세심한 사람들인지는 처음 알게 되었고 나는 이 사소하고도 소중한 경험을 계기로 앞으로는 나의 왜소한 체격은 전혀 신경 쓰지 않고 나의 경호 근무에만 집중한 채 많은 사람들을 지켜나가기 위한 노력을 계속하려고 해. 그 한국인이 누구인지 꼭 찾아서 감사하다는 말을 전달하고 싶지만 그 한국인은 선글라스를 쓰고 있어 얼굴도 제대로 알 수 없어서 매우 안타까운 마음뿐이야. 이 외국인의 글은 여기까지입니다. 한국 선수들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시작된 한 한국인의 작은 배려와 관심이 이 외국인에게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용기를 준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이 글에 대한 다른 외국인들의 반응은 어떤지 외국인들의 댓글을 통한 해외 반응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카타르 월드컵을 통해서 그동안 우리가 알지 못했던 한국인들의 숨겨진 특징적 모습을 통해 우리의 행동을 반성할 수 있는 기회인 것 같다. 미국인들이 왜 저런 피드백을 했는지 모르겠으나 키가 크다고 가드를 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나 또한 동의하는 의견이야. 나도 한국인 친구들과 대화를 해본 적이 있었는데 모든 한국인들이 그런 것은 아니겠지만 내가 했던 말을 기억하고 나를 배려해주는 행동을 많이 했어. 이것 또한 한국인들의 교육과 관련이 있을까? 한국인들이 가지고 있는 저러한 모습들은 단순한 배려심에서 시작된 것이 아니다. 진심으로 한국 선수단들이 좋은 성적을 거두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나오는 하느님과 같은 마음일 것이다. 진짜 선진국 사람들은 한국인 아닐까? 내가 매우 놀라는 것은 단순히 저 경호원을 도왔다는 사실이 아니다. 경호원에게 접근하는 것조차 쉽지 않았을 텐데 잠깐의 틈을 이용해 그의 손에 쿨팩을 붙여준 것은 너무나 멋있는 행동이다. 경호원도 마음이 편할 것 같아. 키가 작다고 저러한 피드백을 받는 것은 한국인들은 이해하지 못할 가능성이 크다. 전 세계에서 장신 국가인 네덜란드를 제외하고서라도 키가 비율 좋게 큰 사람들이 바로 한국인들이기 때문이다. 하지만 저 마음만큼은 멋있어 보이네. 한국인들은 자신들이 무언가를 가지고 우월하다고 남을 무시하는 행동을 일절하지 않는다. 특히나 저곳은 전 세계의 사람들이 저 경호원을 볼 수 있었을 텐데 도움과 배려심을 보인 사람들은 지금처럼 한국인들밖에 없어.
나도 한국에 잠깐 여행을 가게 되었을 때 저러한 배려를 받은 적이 있다. 그때 당시 나는 한국어를 완전히 학습하지 못한 상태로 한국에 가게 되었는데 그곳의 한국인들은 나의 행동만을 보고 지하철 티켓을 직접 끊어주었어. 아마 한국인들은 당신의 행동을 보자마자 예측할 수 있었을 것이다. 한국인들은 전 세계에서 눈치가 빠른 나라로는 세계 제일이기 때문이다. 보이지 않는 손바닥에 쿨팩을 붙여준 저 한국인의 행동은 그래서 놀라운 거야. 한국의 발전 속도가 다른 나라와는 차원이 다를 정도로 엄청나게 고성장하고 있는 것은 이러한 한국인들 사이의 끈끈한 배려와 세심한 태도가 있었기 때문이다. 개인주의적이면서도 공동체를 중요시하는 한국인들은 현대사회의 표본이야. 당신의 말처럼 현재 서양권 나라들은 너무나 자신의 이득만 취하려는 행동을 보이고 있어. 그리고 그러한 것에서 시작된 것이 바로 남의 물건을 훔치거나 파손시키는 아주 안 좋은 도둑들이 대거 생긴 이유일 것이야. 이번 카타르 월드컵을 통해 우리는 전 세계의 시민의식이 각 나라마다 얼마나 발전했는지 매우 쉽게 확인할 수 있다. 아직 경기가 시작되기도 전인데 한국 응원단 사람들이 저러한 영향력의 태도를 보인 것은 용기 있는 모습이야. 누구나 섣불리 접근하기 힘든 것이 바로 경호원들인데 저 한국인은 단순 배려심에서 벗어나 그가 전날 피드백을 받은 것까지 아마 근처에서 보게 된 것 같아. 더욱 놀라운 것은 한국인들이 영어를 기본적으로 한다는 사실이야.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세상을 행복하게 만드는 것에 큰 힘이 됩니다.